어서 오라냐. 펫을 관리하러 온 거다냥?
펫의 숙련도를 다 쌓아서 전설 등급으로 승급하러 왔습니다. 펫의 숙련도를 쌓는 것보다 증표 모으는 게 더 힘들어요. 어? 근데 오류가 있네요. 지역 챗에 물어볼까요? 마침 친절하신 분들이 캐릭터 선택창에 나갔다 들어오면 된다고 알려주시네요. 감사합니다. 캐릭터 선택창에 나갔다 와서 승급을 진행합니다.
어서 오라냐. 펫을 관리하러 온 거다냥?
제 쪼르르는 전설 펫이 됐습니다. 전설 펫이 되면 파견 효과가 증가되고 펫 스킬이 생깁니다. 저는 마음의 응원이라는 스킬이 생겼군요. 가장 무난한 스킬이에요.
어서 오라냐. 펫을 관리하러 온 거다냥?
다른 스킬 중에는 기상기, 공격속도, 이동속도, 아이덴티티 게이지, 마나 회복 이런 것들이 있는데 체력 회복만큼 쓸만하진 않은 것 같습니다. 왜 그런지 한번 보시죠. 어둠 특화라서 까만 오라가 생겼네요. 수련장에서 보스 몬스터를 소환해봤습니다. 처음 맞았는데 발동이 안 되네요. 맞고 나서 시간이 조금 흐르니까 발동이 됐습니다. 그리고 알려진 바에 의하면 2분의 쿨 타임이 있는데 쿨 타임이 지났다고 해서 체력이 없는 상태에서 바로 회복시켜 주거나 그러진 않습니다. 발동하는 조건이 따로 있나 봐요. 그래서 몬스터를 한 번 더 소환해보면 계속 맞는 동안은 발동 안 하다가 날아간 뒤에서야 발동이 됐죠. 스킬 쿨 타임이 2분이나 되기 때문에 다른 스킬들은 그 효용성이 좀 떨어지는 편이고 체력 회복 스킬도 그렇게 많이 차는 것은 아니라서 카오스 던전 돌 때 정도는 도움이 되겠지만 전설 펫이 있고 없고 차이가 크게 날 것 같진 않습니다. 그래도 승급시키면 좋겠죠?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